채,
최희천은 서약합니다.
희,
희망과 행복으로 가득 찬 가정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천사 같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천,
윤,
윤선미는 서약합니다.
선,
선녀 같은 모습으로 남편을 세상 그 누구보다 아름다운 미소로 대하겠습니다.
미, 집안일을 함께하고 특히 화장실 청소와 음식물 쓰레기 버리기는 제가 하겠습니다.
노는 게 제일 좋은 뽀로로 같은 남편을 위해 로봇 청소기, 식기세척기, 세탁기 건조기를 풀세팅했습니다. 온 집안의 기계와도 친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겠습니다.
미래에 저와 아내를 쏙 닮은 아기가 생기면 육아를 함께하고 건강하고 밝은 아이로 잘 키우겠습니다.
연애 때부터 아이만 보면 정신을 못 차리는 남편이 주말에는 아이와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한 달에 2번은 꼭 아이와 남편을 두고 외출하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어떤 어려움도 함께하며 당신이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쉼터가 되겠습니다.
처음 두 손 맞잡은 그날을 기억하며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도 당신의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2년 6월 25일 신랑 최희천,
신부 윤선미.
살면서 사소한 일도 서로 상의해서 결정하고 맞춰가고 무엇보다도 서로 이해하고 인정해주는 마음이 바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우리 희천이와 선미는 현명하고 야무져서 잘 해낼 거라고 아빠 믿는다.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가족만이 우리 편이라는 걸 늘 염두에 두고 알콩달콩 재미지게 잘 살아가기 바란다.
이제 신랑 최희천 군과 신부 윤선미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2년 6월 25일 신랑 아버지 최영병.